정해영 위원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영 위원님, 또 내일이 한 주의 마감인데요.
네.
한 주의 마무리되는 그 장에서 어떤 고래를 또 공부해 볼까요?
네. 네, 입맛이 도는 종목들이 많이 나타나네요.
오.
어, 현재 바이오로그디바이스를 좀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시면은 현재 금리 같은 경우 좀 어떤 좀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는데 하나 볼 것이 있습니다. 밑에 방향성이 다 잡힌 상태에서 거래가 늘고 투자 심리가 현재 잘 가고 있어요. 칠 박자가 다 맞아요. 저는 항상 삼 박자도 좋지만 칠 박자가 맞아야지만이 투자의 관점으로 들어가는데 일봉은 단기가 되는 것이고 주봉은 중기인데 주봉에서 충분히 한 달 동안 서서 조정받고 다시 힘차게 오히려 뻗어갑니다. 이럴 적에는 오케이, 이럴 때는 입맛이 돌죠. 이럴 때 파는 것이 아니고 조정받으면 계속 매수가 합니다. 그 가격대를 보면 삼천육백 원이 항상 매수 가격이 되는 것이고 사천 원이야 내려올 적에 사는 것이고 현재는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일봉에서 시가에 팔락할 적에 오선에 근접할 때 분할 매수하는 것이고 월봉 상태를 보시게 되면 역시 하나, 둘, 셋, 넷, 사 개월 연속 올라갔기 때문에 올라갈 적에는 조정받을 수 있으니까 쫓아가는 형태가 아니다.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조정을 받는 양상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입맛 돌죠? 그래서 이럴 때는 쫓아가면 물리게 됐습니다. 쫓아가지 마시고 항상 사천 원이냐 삼천육백 원 내로 매수한다. 그럼 아까 대덕 같은 경우 그런 걸 바닥에서 올라가는 거고 이거는 이 바닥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짝수죠? 사 개월 동안 올라온 종목이고 그래서 대덕은 바닥에서 이제 올라가는 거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자, 교체로 말 나오는 종목들 어떤 재료가 있는 것들 수급이 돌아오는 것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사외이사 선임 이슈로 인해서 또 정치 테마주로 엮인 또 바이오주죠. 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요. 칠 박자가 맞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소리치며 고래자.
정지우 위원님, 또 시그널이 오는 또 그런 고래가 있을까요?
예. 어, 이거는 주봉의 단순 신호이기 때문에 뭐, 뭐 등급이 좀 낮은 등급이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기가레인인데요.
네.
어, 일단 뭐 앞으로 전망은 파이브지 반도체 다 뭐 앞으로 밝기 때문에 그 분야에 대한 성장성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음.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기가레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이브지 수출로 확대로 인한 이제 valuation 가치가 앞으로 상승할 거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올해부터가 이 파이브지 안테나 모듈 수출 본격적 매출이 성장을 합니다. 어, 삼성과의 또 계약, 계약 때문에. 그래서 실적이 turnaround가 되기 때문에 적자가 매년 이뤄진 거라서 관심이 없다가 이번 연도부터 실적이 흑자가 전환되기 때문에 turnaround라는 자체, 이게 굉장히 주가의 강세의 배경이 될 수가 있는데요. 뭐 영업이익 약, 약 백이십팔억 원 정도 및 뭐 근처가 되겠죠. 그리고 삼성전자 네 번째 안테나 벤더로 기존의 모바일 방산용 알에프 커넥터와 반도체 엘이디 사업의 파이브지 안테나 사업을 추가했다는 거. 파이브지 안테나 추가, 이것 때문에 이제 실적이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늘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의 강세가 이번 연도 해서 앞으로 점진적으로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이제 회사의 실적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보통 이제 증권사에서 예측하는 이제 가이던스인데 종합적으로 평균, 평균치를 내는 건데 일단은 이렇게 급격하게 자, 그 작년에 비해서 세 배, 그래서 정, 회사가 정상화되는 과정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이 흑자로 되는 원년이기 때문에 이럴 때 주가 잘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의 어떤 실적의 어떤 모멘텀이 좀 뚜렷하게, 뭐 꼭 이게 맞지 않, 않더라도 이 정도 수준이라 한다면 그래도 비슷하게 어느 정도의 가능성 온다면 한마디로 이번 연도는 뭔가 turnaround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주가 움직임, 움직임이 과거에 이제 월을봉 보시게 되면 한 번에 강한 시세가 나왔는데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그게 부각이 된 건데 재차 반락을 이제 한 이유는 외바닥이니까. 신저가 속에 외바닥이니까. 근데 이제 최고 대량가 터졌어요. 그러면 이제 항상 최고 대량 거래가 터지면 뭔가 큰 변화인데 시세가 분출됐죠. 어, 터졌잖아요. 항상 그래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 매수하는 겁니다. 눌릴 때 거래가 없었죠. 그러니까 그 다음 봉부터 쭉쭉쭉 가잖아요. 세 번째에서 매도하는 거죠. 근데 이때 거래가 없었어요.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가 가격대에서의 매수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보시면서 밴드 하단선에 대한 기준에 대한 대응을 한다는 계산으로 점진적 상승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승의 여력이 남아있는 기가레인 공부해보세요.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소리치며.
공명 정지우 위원님이 또 관심 가는 고래는 무엇일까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우 위원님 알려주세요.
예, 예. 예, 반도체 제가 좀 준비해 갖고 왔는데요. 이 피에스케이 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좀 탄탄한 기업을 또 갖고 왔습니다. 아, 그 이유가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이 미국 쪽에 이 반도체 패키징 장비 업체로 역시 자회사가 미국 쪽에 또 법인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피에스케이홀딩스, 피에스케이 지주회사인데 피에스케이 연기금 쪽에서 지분을 팔 퍼센트 가까이 갖고 있죠. 피에스케이홀딩스 최근 들어 연기금 쪽에서 십만 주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어, 무엇보다 일 분기부터 실적이 급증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부채가 거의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재무 상태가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역시 오늘부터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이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경우 이 기법, 이 싹쓸이 기법을 통해서 풀어보면은요, 어, 칠백이십일 선 제가 항상 돌파, 지지받고 가는 기업들을 잘 봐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해드렸죠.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달 역시 상한가를 한번 들어갔었죠. 예, 그리고 나서 쭉 기간 조정을 받다가 이제 칠백이십일 선 바로 위에서 어제 아래꼬리 소양선 일봉, 오일선 회복되고 어제가 급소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이십일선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아 이제 stochastic 지표와 투자 심리도가 오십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는 이제 이십일선 내일 돌파 안착을 하면서 강세일봉과 함께 적삼병이 나오게 되면 다음 주 추가적인 급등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arabolic 같은 경우가 이제 빨갛게 하나 나오는지 앞으로 그 부분이 중요할 것 같고요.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예전하고 비슷한 차트 위치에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어디냐면요. 이천십육 년도 때 엠에이씨디가 막 빨갛게 상승 기조로 전환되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장기 육십 개월, 이십 개월의 평선 돌파하고 나서 본격적인 나중에 랠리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중장기 월봉 엠에이씨디가 이제 빨갛게 나오기 직전 상태에서 장기 육십 개월, 백 개월의 평선을 이번 달 이제 돌파하기 직전 상태이기 때문에 역시 저평가 국면으로 어, 삼, 어, 삼성전자 대규모 파운드리 직수혜주 관점에서 이 삼성전자의 대규모 파운드리 수혜주가 그렇게 많은 종목, 많지가 않거든요. 어, 미국 쪽에 법인이 있는 기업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기업들이 앞으로 삼성전자 투자 함께 상당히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다. 아, 연기금 쪽에서 지분 투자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믿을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피에스케이 홀딩스에 대한 자세한 전략을 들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자, 떠나자 동해바다로 신화처럼 소리치며.